안녕하세요. 낚시꾼 찬도입니다. 오늘은 프리리그 운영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? 프리리그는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쓰는 rig이기도 하고, 특이하게 뭐 외국에서 특히 미국이나 일본에서는 별로 알려진 채비는 아니에요. Free rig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인기가 있는 이유는 뭐 제가 볼 때는 특이하게 바닥 지형이 좀 많은 이유도 있고, 뭐 경제적인 뭐 이유도 있고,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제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을 그 봉돌을 이용해서 한 채비를 하시느라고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라고 뭐 추측만 해봅니다. 일단 free rig는 지금처럼 보시는 것처럼 바늘에 그 봉돌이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여서, 그래서 free rig죠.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봉돌을 체결하면 되죠. 이렇게 하고, free rig의 worm 같은 경우는 보통 한 4인치, 요게 이제 되게 유명한 meathead라는 worm인데, meathead 4인치 worm에 지금 요게 한 2호 바늘 정도 낀 겁니다. 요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좀 장타의 효율이 괜찮은 그런 세팅이고요. 보통 한 4인치 많이 쓰시는 게 double ringer라든가, double ringer 보통 3호 바늘 그 정도, 4인치 worm이면 3호, 3인치 worm이면 2호, 뭐 5인치 worm이면 4호 바늘, 뭐 그러니까 그 worm의 인치보다 한 치수 그러니까 한 치수 아래 바늘을 쓰시면 적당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뭐 봉돌, 이제 제일 궁금하신 게 봉돌. 봉돌은 제가 볼 때 이 rod 스펙에 맞추는데요. 보통 이제 free rig에 사용하는 대부분의 그 rod는 MH rod를 씁니다. MH rod의 기준으로 8분의 3 봉돌을 제일 많이 쓰고요. 조금 장타를 치고 싶다 그러면 뭐 4분의 3 뭐 이런 것도 쓰긴 하는데, 저는 대회 나갈 때만 쓰고 평소에는 대부분 이제 8분의 3 정도의 12g 정도의 봉돌을 쓰고요. 그 다음에 좀 light한 free rig를 하시는 분들은 4분의 1까지도 쓰세요. 그 대신 뭐 요즘에 한참 유행하는 뭐 그 bait finesse 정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쓰시고요. 보통 일반적으로 MH 대 기준으로 한 8분의 3 정도 되는 이제 봉돌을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쓰시면 되고, 그 다음에 MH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라인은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게 12LB 카본 라인을 씁니다. 보통 조금 또 장타를 좀 하고 싶고 조금 이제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한 10LB까지도 내리시는 분들이 있어요. 8LB나 10LB까지도. 근데 뭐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카본 라인 우리나라에서 뭐 질락하기에는 뭐 그냥 경제적으로 가장 오래 쓸 수 있고 그냥 내구력이 좀 버텨주는 게 12LB 정도가 좋고요. 그래서 대부분 카본 라인 12LB 쓰고, 그 다음에 릴은 보통 한 6점대에서 7점대 릴 많이 쓰죠. 대부분 7점대 릴을 많이 쓰고, 그 이유는 이제 hooking하고 빨리 landing하고 싶어서. 그 다음에 MH 때는 fast taper, 이 팁에서 좀 먹어주는 어떤 팁만 먹어주는 그런 rod를 씁니다. 왜 그러냐면 일단 hook set을 할 때 이제 멀리 장타 쳤을 때라든가 그럴 때 hook set을 할 때 좀 더 잘 되도록 팁에서부터 힘이 먹도록, 예, 그렇게 사용합니다. 그러니까 다시 요약해드리면 Free rig의 체결 방법은 뽕돌 먼저 끼고 바늘 끼고 worm 끼는 거. 그 다음에 대부분 한 4인치 worm 정도 straight worm을 많이 쓰는데 그 worm보다 한 치수 작은 정도의 바늘을 쓰면 된다 라는 정도 이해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라인은 무조건 12LB 카본이나 10LB 카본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rod는 MH대 fast taper를 쓰시면 되고, 릴은 될 수 있으면 7점대나 6점대 쓰시면 되고, 그 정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운영하는 거. 장타가 잘 안 나오네. 자, 캐스팅을 하고 살짝 놔둡니다. 왜냐하면 처음에 프리리그 같은 건 던져 놓으면 그 뽕돌이 먼저 가라앉고 그 다음에 나중에 웜이 가라앉아요. 그 상태에서 falling bite를 살짝 기다려줍니다. 만약에 그 배스 반경 떨어진 반경 이내에 한 1m 반경 한 2m 내에 배스가 있다면 반응을 합니다. 그래서 반응이 없다 그러면 싹 여유줄을 감고 dragging을 해줍니다. 자, dragging은 이렇게 라인을 쭉 감고 여유줄 없는 상태에서 rod를 들면서 이렇게 dragging을 하면서 손으로 바닥의 질감을 느끼면 돼요. 근데 초보 장비들은 대부분 또 잘 바닥이 안 느껴지는 장비들이 있어요. 근데 될 수 있으면 카본 한 40톤 이상 정도 들어가 있는 그런 정도의 rod라면 대부분 바닥이 어느 정도 읽힙니다. 지금 이 바닥은 뻘바닥이네요. 그래서 액션법은 뭐 되게 많아요. 기본적으로 여유줄 감고 dragging, 그 다음에 초리대를 톡 들어주는 hopping, 그 다음에 양손으로 이렇게 들었다가 툭 던져주는 lift and fall, 그 다음에 한 자리에서 뭔가 바닥을 찾았다, 괜찮은 딱딱한 바닥을 찾았다 그러면 거기서 shaking, 초리대를 그냥 도로로 흔들면서 shaking. 자, 기본적으로 free rig를 운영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딱딱한 바닥을 찾는 거예요. 딱딱한 바닥을 찾아서 거기에서 배스들의 시선을 끄는 거죠. 자, 던지고 나서 살짝 기다려줍니다. 기다려주고 여유줄 회수하고 살짝 falling bite를 대기해줘요. 슥 한번 끌어봅니다. Dragging. Dragging 했는데 바닥이 돌바닥은 아닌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건 free rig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생각할 때 배스의 시선을 끄는 방법인데요. 일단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배스 낚시는 시선 끌기와 입질 대기, 이 두 가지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뭐 바닥이 돌바닥이라 그러면 그 뽕돌이 이렇게 dragging을 할 때 뽕돌이 돌을 드르륵 하면서 긁어요. 그러면 그 물속에서 돌 긁는 소리 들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그 소리로 인해서 배스의 시선을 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소리를 내가 냈다 그러면 대기.
대기를 하는 거죠. 그 주변에 반경 한 2m 사이에 있는 배스는 관심 있는 놈은 와서 관심을 보일 테니까. 그 다음에 그렇지 않고 돌바닥이 없어. 그러면 억지로 이제 소리를 내야죠. 어떻게든. 그러면 호핑, 대기. 뭐 잘 없다 그러면 호핑, 호핑, 대기. 일단 호핑을 해주면 총하고 퉁하고 이렇게 뭔가 진흙에 떨어지는 소리라도 나겠죠. 파장의 진동이라도. 그러면 배스에게 시선을 끌 수 있는 거죠. 그러고 나서 또 대기. 예, 그래도 시선을 못 끌었다. Lift and fall. 퉁 하고 떨어지는 거죠. 또 시선을 끌었죠. 시선을 끌고 나면 또 대기. 뭔가 그래도 입질이 없으면 또 이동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첫째는 일단 딱딱한 바닥을 찾는 게 제일 좋아요. 일단 딱딱한 바닥을 배스들이 좋아하니까 그곳을 찾아서 공략하는 게 제일 좋죠. 그래서 특별한 게 없으면 쭉쭉 지나옵니다. 그냥 쭉쭉 지나오고. 예. 그래서 처음에 이제 free rig로 낚시를 시작하시면 그 도착하신 포인트에서 부채꼴로 이렇게 대충 한번 던져보는 거예요. 어디가 바닥이 더 좋은가 던져보고 바닥이 어디가 더 좋은지를 찾아서 거기를 집중적으로 공략하시면 되는 거예요. 액션은 그 정도인 것 같고요. 뭐 기억하실 게 제일 중요한 건 dragging. Dragging은 뭐 돌바닥 같은 데서 득 긁어서 존재감을 낼 때 dragging. 그 다음에 폴링, 뻘박 같은 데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액션. 그 다음에 뭐 lift and fall 같은 경우는 더 강한 어떤 걸 알려주기 위한 방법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free rig에서 제일 중요한 건 스테이. 보통 스테이 시간에 대해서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 뭐 스테이는 뭐 영혼의 스테이 그래서 한 5분까지도 한다고 이런 분들 계시는데 제 뭐 경험이라든가 제가 뭐 여기저기서 알아본 자료에 의하면 한 30초 이하로 생각하시면 돼요. 기본적으로 스테이는 30초 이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정도면 배스의 인내력을 다 쓴 겁니다. 보통 한 20초 내에 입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스테이는 30초 이상까지는 그닥 필요가 없습니다. 근데 뭐 그럴 때 있어요. 뭐 예를 들어 채널이라든가 그런 데서 지나가는 배스를 기다릴 경우, 그럴 때는 뭐 5분이고 1시간이고 기다리는 거죠. 네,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. 이렇게 shaking 정도만 하면서 제자리에서 달달달달달 shaking만 하면서 기다리는 거죠. 그럴 때 외에는 뭐 특별히 긴 뭐 영혼의 스테이는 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근데 가끔 정말 활성도가 좋지 않을 땐 영혼의 스테이가 답일 때도 있어요. 예, 뭐 그거는 낚시엔 정답이 없는 거니까. 예, 그렇습니다. 여기 돌바닥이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hook set. Hook set을 이제 free rig의 입질을 받으면 사실 로드 끝으로 퉁 하고 와요. 퉁 하고 오면 여유줄을 이렇게 줍니다. 여유줄을 이렇게 주고, 그러니까 수면 끝에 물 라인하고 로드 끝에 라인 사이를 이렇게 slack line을 만들어 주는 거죠. 이렇게 U자로 만들어주고, 그 slack line이 퉁퉁 하면서 입질을 할 때마다 위로 뛸 거예요. 그걸 바라보고 있어요. 그걸 바라보고 있다가 여유줄을 다 감고 그 상태로 놔두고 라인이 옆으로 쓱 흐를 때, 그럴 때 가볍게 후킹 하는 거죠.
그 배스가 끌고 가는 반대 방향으로 후킹하는 게 보통의 그 어떤 교과서적인 후킹입니다. 여기까지 프리리그에 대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 안녕하세요, 산도입니다. 오늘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특히 그 프리리그 같은 거 하실 때 꿀팁, 프리리그 꿀팁입니다. 프리리그 하시는데 전화가 왔다. 그럴 때 아주 좋은 게 있습니다. 자, 캐스팅하고 낚시를 하려고 그러는데 전화가 때리러 옵니다. 그러면 전화를 탁 받으면 한 손이 없어지죠. 그럴 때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합니다. 여유줄을 이렇게 감고 이렇게, 자, 이렇게 이렇게 감고 이쪽 손가락으로 감고 드래그. 여보세요? 그리고 통화를 합니다. 자, 돌리고 드래그. 통화하면서 프리리그 쉽죠? <laughs> 자, 꿀팁입니다. 이것도 저도 누가 하는 걸 보고 배웠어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여기까지 프리리그 꿀팁이었습니다.